시작.
어?
오늘도 돌아온 노아온 하은의 고스의 게임 제작 드라이브 영상. 오늘은 김예찬님 출연한 사람과 처음으로 출연하게 된 스카이님입니다. 자, 일단은 이분 자기소개 또 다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2살 김예찬입니다. 저는 착하고, 아, 까먹었네요. 죄송합니다. 일단 김예찬이에요.
일단 그냥 자기소개 그냥 그렇게 하면 됩니다.
네?
그 다음은 스카이님. 네, 일단 그럼 같이 가보죠.
Speed up. 오늘 롤스로이스 로리드 탈래요? 자, 모텔 X? 좋죠? 빨리 타요. 어이? 뭐야? 아니! 아, 스카이님이 왜 타?
자, 모델 X로 갑시다.
<laughs> 어이? 뭐야? 아이씨, 뭐야? 일단 스카이님 타세요.
오!
뭐야? 아, 아니!
아니다.
스카이님, 멀리 있는 곳에 스폰해야죠.
일단 스카이님은 따라오시면 됩니다.
왜? 네. 이제 마지막 해에는 스카이님이
어,
이거 에피소드 9인데. 근데 이거 너무 빨라.
아니요.
잠깐만, 나 아직 시동 안 걸렸어.
좀 안 걸렸어.
그거 걸린 거야. 기어 변경해봐.
안 돼, 기어가.
그거 딴 차에.
람보르기니로 바꿔야 되겠다.
람보르기니? 빠른 차면 좋지?
어디로 간 거요?
캠핑장으로 오면 돼.
산으로?
잠깐만.
100점 만점 중에 100점으로 더 빠르다.
산으로 오라고. 산으로 오라고?
캠핑장.
응?
캠핑장, 캠핑장.
그럼 나 빠른 차 타고 가야 되겠다.
그럼 전기차 아니면은 M8 타고 와.
어우, 빨라. 오, 빨라.
전기차 탈 거야? M8 탈 거야? 가이야.
아린. 걸렸
걸렸구나. 그럼 빨리 캠핑장으로 오렴.
오, 너무 빨라!
여기서 빠르게 가면, 우와, 아!
이거 순식간에 300 돌파해요.
맞아. 빠르게 보낸다. 빠르게.
근데 사람은 운전 잘하는 사람이 타야 되는데,
저 운전 잘하는데 조금 못하긴 해요.
운전 잘하는 사람이 해야 돼, 운전.
네? 아, 저는 이미 커피가 있습니다. 아, 근데 다 떨어졌네. 그럼 따르시다. 하은님 먼저 따르세요.
맥라렌.
버튼 누르고, 아, 잠시 탔네. 아,
진짜 에피소드 5였던 것 같습니다.
알아요.
되겠다, 그냥.
영상에서 봤어요.
그냥 다른 차로 가야 되겠다. 아니, 잠깐만. 이 차는 안 나왔겠지?
어, 기차 안 나왔어.
아, 엔진 소리 좋고.
맥라렌 좋죠.
저 이따 자동차 만들어 가야 되겠다.
자동,
내가 네 거 자동차 만들어줄게.
그때는 다시 집으로 돌아가야 돼.
네.
아니, 저 차 왜 이렇게 빨라? 하지만 내가 더 빨리 가면 되지.
어?
하이퍼카이기 때문에.
한번 레이스 해볼까, 둘이?
그 반지에 했는데? 오!
그래,
망했다, 이씨.
떨어졌어?
떨어졌어.
아니, 나
만납시다. 토요일이니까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좋다.
그러게.
이제 해내야 돼?
어.
아이고, 머리 아파라. 아니, 그 대신 차 만들어줄 테니까 텐 나 끼워주면
나.
그래.
편집하면 되지 뭐.
그냥 계속해.
아니, 편집하는 게 나아.
This ain't build a jump. You can scream me and explode. I don't wanna be in your car.
아, 대체 왜?
Wanna stay all day night in before.
나 편집 기기가 있는 핸드폰으로 하는 게 나아.
This ain't build a jump. I'm filled with flaws and attitude. So if you need perfect, I'm not there for you.
텐 어떤 걸로 할 거죠? 텐을 좀 캠핑장 가는 걸 말고.